혜안이가 귤 줬어요. 그 알지? 귤은 한 입에 넣어야 되는 거.
흘리면 죽어.
<laughs>
껍질째 먹어. 흘리지 않게.
너 애가 왜 이렇게 사이코틱해? 너 타인은 지옥이다 나왔지? <laughs> 자기는 살려줄게요. 아니, 방주인님 오셨잖아.
음.
음,
정말 놀라. 왜 그렇게 놀래?
음, 존맛이네요. 기숙사 앞에 풍경. <laughs> 이게 뭐람? 아, 선배님 안녕하세요. 저 유튜브 찍어요. 나오실래요?
갑자기.
<laughs> 네.
나 찍고 있는 거야? 구독 다 취소해버려.
아, <laughs> 잔인한 사람. 아, 근데 진짜 하늘 이쁘다. 개쩐다. 아, 힘들어. <laughs> 집 가고 싶.
살인, 살인. 아니, 인간적으로 시험이 삼 주째 이어지는 게 말이 됩니까? 교수님들, 삼 주째 시험 기간인데 다음 주에도 시험 기간, 시험 언제 끝나? 교수님들 안 친하세요? 저한테 다 왜 그러세요?
저한테 왜 그랬어요? 말해봐요. 저한테 왜 그랬어요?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이렇게 텀이 길면 집중하기 힘들단 말이에요. 아, 진짜 유부초밥 그만 먹어야겠다. 턱살 엄청 늘었네요. 저 오늘부터 다이어트 합니다. 할 수 있을까요? 핫도그를 그만, 핫도그와 마라탕을 포기해야 하는 삶. 딱히 오래 살 이유가 없네요. 음, 눈 아파. 안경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했지? 내 안경은 도대체 어디 갔을까나? 응?
어, 코딱지 아니고 나 깜짝 놀랐네.
선배님 나오십니다.
너무 힘들어.
<laughs> 힘들어. 비 오는데 뛰어오는데 돗바가 너무 커서 넘어질 뻔했어.
우산 안 가져가셨어?
어?
우산.
아, 비 올 줄 몰랐어 나는.
진짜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.
왜 말을 안 해줬어 너? 내가 <laughs> 연습을 갔는데?
알고 있는데.
이 나쁜 놈아. 나 오늘 머리 다 줬고 돗바도 다 줬는데 제일 문제인 건 대본이 젖었을까봐 제일 걱정돼.
그리고 우리 만날 시간이 별로 없었어. 그지?
룸메인데? 어? 어, 투톤 딱 보인다.
오늘, 오늘.
아, 오늘? 맞아, 인정해. 너 오늘 어디 갔다 왔냐?
어디 갔다 와?
나 오늘 아, 나 진짜 너무 힘들어.
나 오늘 학교에 있다가
점심때.
부대찌개 먹으러.
아, 유정 먹고 왔구나? 오늘 나 너무 힘들어. 나 목도 아프고. 근데 목 아픈 건 약간 마라탕 때문인 것 같아.
아, 배만 안 아팠어도 마라탕 먹으러 갔어.
안타깝구만.
괜찮아. 나에겐 내일이 있어.
부럽다. 난 내일 장 보고 와야지. 아, 나 너무 힘들어. 아, 빨래 돌려야 되는데 지금 빨래 널면은 안 마르겠지? 냄새 나겠지? 야, 내가 얼굴 인식으로 바꿨거든? 근데 <laughs> 내가 그거를 틴트를 바르기 전에, 화장하기 전에 얼굴 인식을 했거든? 근데 화장하고 나서 얼굴 인식하니까 잘 안 되는 거. <laughs> 어떡하지? 얼굴 인식 두 개 해야 되나?
대체 얼굴 인식 없어?
두 개로 해야 될 것 같아. 두 개 너 설정해놔야 될 것 같아. 와, 머리 완전 초사이언이네. 너, 너 그거 알아? 인크레더블?
응.
영화? 거기서 조그만의 머리 이렇게 된 애 알아?
아니,
그 악당 있잖아. 오케이. 괜찮아, 난 혼자였어 원래부터. 난 룸메 따윈 없었어.
나 방 나가.
이 바보야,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. 아니야, 우리 아빠 미국 가 있어. 근데 진짜 기철이 인성 대박이지 않냐?
갑자기 기철이로 넘어간다.
옛날에 나 국어쌤 성함이 기철쌤이셨거든? 그래서 기철쌤 자리에 기철이 인형 있었었어. 어쩌라고라고 했어?
아니, 아무 말도 안 했어.
다 들렸어, 이 똥구멍아.
너 찔려서 그래?
뭐? 너 아주 나쁜 아이구나? 뭔가 힘든데 달달한 거 먹고 싶은데 먹고 싶지가 않아. 귀찮아.